예를 들어 이런 식이 있다고 해보자. x 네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그러면 이거는 계수가 여기 일이고 여기 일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일이고 여기 마이너스 사고 부호는 다르지만 그래도 절대값이 여기를 기준으로 대칭되는 것처럼 보여. 이런 식을 대칭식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관련이 있는 것끼리 묶어주려면 어떤 방법을 쓰면 될까? 그렇게 연결시켜주는 방법을 얘기를 해줄게. 자, 일단은 x제곱으로 묶어보자. 여기 가운데 있는 항 이걸로 묶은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플러스 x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 그래서 관련 있던 것끼리 모아서 써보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빼기 x 빼기 x분의 일 빼기 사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면 여기서 이게 발견이 돼야 돼. x 빼기 x분의 일로 얘를 유도할 수 있다는 게. 그치? x 빼기 x분의 일을 뭐하면 제곱하면 x제곱 빼기 이 더하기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x 빼기 x분의 일을 large a라고 했을 때 large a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빼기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걸 반영해서 식을 정리를 해주면 x제곱 냅둘게. 자, 여기 녹색 있는 게 그러면 뭐가 되겠어? a제곱 더하기 이가 되겠지? 그리고 빼기 이 녀석 a 빼기 사가 되네. 어, 정리를 해볼게. a제곱 빼기 a 마이너스 이. 인수분해 돼, 안 돼? 이거 인수분해 되지? 옆으로 쓰자. x제곱 a 빼기 이 a 플러스 일. 자, 그래서 인수분해가 됐으니 a를 다시 돌려주면 최종적으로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일이 되고 x제곱 더하기 x 빼기 일이 나옵니다.